전투기 춘추전국시대다. 미국을 비롯해 중국, 러시아는 물론 유럽, 심지어 중동 국가까지 신형 전투기를 개발하고 있고 저마다 자신들의 신형 전투기가 세계 최강이라고 주장한다. 미국은 세계 최고 수준인 항공우주기술을 집대성한 에프 삼십오 시리즈를 배치 중이고 중국과 러시아는 에프 삼십오 따위는 가볍게 제압할 수 있다는 제이 이십과 수 오십칠을 양산 중이다. 유럽은 그 수 오십칠과 같은 스텔스기를 잡을 수 있다는 스텔스 잡는 전자망 전투기 유로파이터 타이푼을 만들고 있고 한국도 케이에프엑스 개발에 몰두하고 있다. 압도적인 성능 우위에 있는 전투기 제각각 스스로를 최강자라 부르며 성능을 뽐내는 이 전투기들은 모두 이천 년대 이후 개발된 사 점 오에서 오 세대 등급의 기종들이다. 이 전투기들은 모두 이십일 세기에 등장한 첨단 항공우주 기술들이 집약돼 있고 객관적인 성능에 있어서 기존 사 세대 전투기들과 차원이 다른 성능을 지니고 있지만 실제 하늘에 올라가면 이 모든 전투기들이 한 수 접고 들어가는 절대 강자가 있다. 바로 세계에서 오로지 미공군만 운용하는 에프 이십이 에이 랩터다. 에프 이십이 에이의 개발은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미공군은 천구백팔십 년대에 사용할 차세대 제공 전투기 개발 사업으로 에이티에프라는 사업을 추진해 천구백칠십삼 년 작전 요구 성능 초안을 완성했다. 당초 이 사업은 지상 공격에 초점을 두고 진행됐지만 천구백팔십 년 사업 계획을 틀어 공대공 전투 임무에 비중이 쏠리기 시작했고 천구백팔십이 년 사업이 본궤도에 오르면서 스텔스 설계를 적용한 대형 제공 전투기로 사업 방향이 굳어졌다. 미공군은 이 차세대 전투기에서 공중우세 개념을 넘어 공중지배 개념을 요구했다. 즉, 기존 전투기들과 맞섰을 때 단순히 우월한 성능에 있는 수준이 아니라 적이 도전 자체를 꿈도 꾸지 못할 정도로 압도적인 성능 우위에 있는 전투기를 요구한 것이다. 이 사업에는 여러 업체가 입찰했지만 결국 결승 단계에는 록히드 마틴과 노스롭만 살아남았고 이들 두 업체가 내놓은 와이에프 이십이와 와이에프 이십삼이 맞붙어 최종 승자가 된 것이 바로 오늘날 에프 이십이었다. 천구백칠십 년대의 구상에 천구백팔십 년대 기술을 가지고 천구백구십 년에 첫 시제기가 탄생한 것이 바로 에프 이십이라는 말이다.
당초 에프 이십이는 에프 십오를 대체하는 차세대 제공 전투기로 칠백오십 대 이상이 생산될 예정이었지만 냉전의 붕괴로 인해 양산 수량이 반이 반토막이 났다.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실험용 기체 포함 백구십오 대가 생산됐고 현재 미공군에 남아있는 기체는 백팔십삼 대뿐이다. 일대 가격이 삼억 육천만 달러, 우리 돈 사천억 원에 육박해 세계에서 가장 비싼 전투기인 에프 이십이의 가격은 일반적인 사 세대 전투기의 삼에서 사 배에 달하는 살인적인 가격으로 악명이 높다. 그러나 이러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미공군이 이 전투기를 백팔십삼 대나 직원에 유지하고 있는 이유는 개발 삼십 년이 다 되어가는 현재 시점에서도 다른 그 어떤 전투기도 범접할 수 없는 압도적인 성능 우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이다. 미공군은 천구백구십육 년 초기 배치 버전인 에프 이십이 에이 블라크 십 버전부터 꾸준히 개량을 거듭해왔고 현용 주력 버전인 블라크 삼십 슬래시 삼십오 버전을 넘어 블라크 사십과 블라크 오십 단계까지 넘어가고 있다. 현재 순차적으로 입고되어 개량 중인 블라크 오십 버전은 이십오 년 전 배치됐던 기체와는 완전히 다른 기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성능이 향상됐다. 에프 이십이가 배치 삼십여 년이 다 되어가는 현재 시점에서도 최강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일단 보이지 않는 능력 때문이다. 기존에 알려진 에프 이십이 에이의 정면 레이더 반사 면적은 영 점 영영영일 제곱미터 수준이다. 비슷한 덩치의 에프 십오가 오 제곱미터, 훨씬 작은 에프 십육이 일에서 삼 제곱미터 정도인 것과 비교하면 수천분의 일 수준으로 기존의 레이더로는 탐지 자체가 불가능한 수준이다. 미공군은 지난 삼십여 년간 전파 흡수 코팅 등 성능 개량을 통해 기존의 레이더 반사 면적을 더 낮춘 것으로 알려졌다. 만에 하나 기적적으로 에프 이십이를 탐지하는 데 성공한다 하더라도 적기가 에프 이십이를 향해 미사일을 발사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 전투기가 적기를 향해 미사일을 쏘려면 레이더로 lock-on을 해야 한다. Lock-on이란 레이더가 에스티티 상태, 즉 하나의 표적에 지속적으로 전파를 쏴서 미사일 등 무장의 센서가 표적을 인식하도록 해주는 과정인데, 에프 이십이는 상대 전투기가 lock on을 위해 레이더 전파를 방사하면 그 레이더 전파와 같은 종류의 방해 전파를 쏴서 lock on을 풀어버린다. 즉 에프 이십이의 미사일 조준 자체를 못하게 만든다는 것이다. 반대로 상대 전투기는 에프 이십이가 자신을 lock on했는지 여부를 알 수 없다. 에프 이십이의 레이더는 이른바 엘피아이 기술이 적용돼 레이더 전파를 변조, 도약해 방사하기 때문에 적기의 레이더 경보 수신기가 이를 인식할 수 없다. 즉 에프 이십이와 싸우는 적기는 자신이 무엇에 맞아 죽는지조차 알지 못하고 일방적으로 사냥당할 수밖에 없다. 이러한 기술 덕분에 에프 이십이는 현재까지 실전에서 단 한 차례도 탐지되지 않았다. 지난 이천육 년 노던 엣지 훈련에서 에프 십오 일 육 슬래시 일 팔로 구성된 가상적과 싸워 백사십사 대를 가상 격추시키는 동안 단 일 대의 손실도 없었던 일화는 너무도 유명하다. 이천구 년 훈련에서 미 해군 에이 십팔 지 그라울러 전자전기가 정말 우연히 근거리를 날던 에프 이십이를 포착하고 최대 출력으로 전자전을 걸어 에프 이십이의 전자장비를 다운시킨 뒤 바짝 따라붙어 공대공 미사일로 가상 격추한 것과 이천십이 년 레드 플래그 훈련에서 정말 우연히 에프 이십이를 근거리에서 발견한 유로파이터가 근접 공중전으로 기습해 가상 격추한 것이 에프 이십이 가상 격추 기록의 전부다. 두 전과 모두 조사 결과 에프 이십이 조종사가 지나치게 방심해 일어난 일이었다. 실전에서 에프 이십이는 단 한 차례도 격추되거나 탐지되지 않았다. 에프 이십이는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에스 삼백과 판치르 등 러시아가 자랑하는 최강의 방공 시스템이 도비되어 있는 시리아의 이백사 회나 정찰, 공습 임무를 수행했지만 시리아군은 물론 이 지역에 주둔하는 러시아군은 단 한 차례도 에프 이십이를 탐지하지 못했다. 심지어 이천십칠 년에는 시리아 상공에서 시리아 정부군 소속 수이십사 전투기를 발견한 에프 이십이가 육백 미터 거리까지 따라 붙어 십오 분을 따라다녔지만 시리아 전투기는 물론 지상의 방공포대 그 누구도 에프 이십이의 존재를 알아차리지 못하기도 했다. 전쟁 양상 바꾸는 게임 체인저. 워낙 성능이 압도적이다 보니 미국은 일찌감치 에프 이십이의 해외 수출을 금지했다.
당초 제작사인 록히드 마틴은 양산 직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스라엘, 일본과 같은 일국 동맹은 물론 한국에게까지 에프 이십이 판매를 추진했지만 클린턴, 부시, 오바마에 이르기까지 그 어떤 행정부도 에프 이십이의 해외 판매를 승인하지 않았다. 특히 지난 이천칠 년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북한의 핵실험에 강력하게 반발하며 이에 대한 강경 대응책의 일환으로 에프 이십이 백 대 도입을 선언하고 백악관에 막대한 로비를 했고, 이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과 호주까지 나서 에프 이십이 판매를 요청했지만 결국 미국은 에프 이십이를 팔지 않았다. 무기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공산품이다. 생산량이 많아야 규모의 경제가 이루어져 생산 단가와 운영 유지비가 낮아지기 때문에 대량 생산이 미덕이지만 에프 이십이는 단 백구십오 대만 생산됐다. 이 때문에 미공군은 살인적인 획득 비용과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의 유지비로 골머리를 앓았지만 그래도 에프 이십이의 해외 판매는 결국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 전투기는 우스갯소리로 외계인을 고문해 만들었다는 말이 있을 만큼 기존의 전쟁 양상 자체를 바꿀 수 있는 강력한 무기였기 때문에 미국 이외의 나라가 가져서는 안 됐기 때문이다. 그런데 시월 삼십일일 이스라엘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현지 시각 이십육일 이스라엘을 방문한 마크 에스퍼 미 국방장관이 베냐민 간츠 이스라엘 국방장관과의 회담에서 이스라엘에 대한 에프 이십이 판매 가능성을 언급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이다. 현지 매체들은 유에이이의 에프 삼십오 구입을 강력하게 반대했던 이스라엘이 에스퍼 장관의 방문 직후 유에이이의 에프 삼십오 구입을 용인하는 쪽으로 입장을 바꿨는데, 그 이유가 바로 미국이 이스라엘에 대한 에프 이십이 판매를 승인했기 때문이라고 보도했다. 트럼프 행정부는 유에이이의 에프 삼십오 판매를 추진하면서 이스라엘의 군사력 우위를 보장하겠다라고 약속했는데 그 약속이 바로 에프 이십이 제공이었다는 것이었다. 이스라엘의 에프 이십이를 판매하는 것은 미국 입장에서도 이익이다. 이스라엘의 군사력 우위를 확실하게 보장함으로써 중동 지역의 전략적 균형을 유지한다는 측면에서 미국의 세계 전략에 부합하고 에프 이십이 생산 라인을 되살려 부품을 다시 생산함으로써 미공군의 에프 이십이 전력 유지 비용을 크게 낮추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
또 미국은 최근 육 세대 전투기 일 대일 스케일 시제기를 만들어 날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 세대 전투기인 에프 이십이는 상대적으로 기술 유출에 대한 우려가 예전보다는 크게 줄어들었다는 점도 에프 이십이의 해외 판매 가능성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 부분이다. 문제는 비용이다. 에프 이십이는 최종 납품 가격 기준 일대 가격이 사천억 원에 육박할 정도로 고가의 전투기다. 이스라엘이 일에서 이 개 비행대 이십에서 사십 대 정도를 도입할 경우 직접 비용은 팔에서 십육조 원에 달하며 이미 없어진 생산 라인을 다시 까는 비용까지 고려하면 전체 비용이 어디까지 치솟을지 알기 어렵다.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미국과 이스라엘이 제삼의 파트너를 끌어들여 판을 더 크게 키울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도 제기하고 있다. 가장 유력하게 거론되는 파트너는 일본과 호주다. 에프 이십이의 제작사인 록히드 마틴은 이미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일본의 에프 이십이의 하드웨어와 에프 삼십오의 소프트웨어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전투기를 일본 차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의 기반 모델로 제시해온 바 있다. 일 차세대 전투기 사업의 기반 모델 일본이 만들려는 에프 삼은 육 세대 전투기를 표방하고 있지만 비용 절감과 신뢰성 제고 차원에서 에프 이십이의 기술과 부품을 상당 부분 전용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고 미일 관계를 고려했을 때 올 연말 결정되는 일본 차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의 해외 파트너 업체로 록히드 마틴이 선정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일본의 차세대 전투기에는 에프 이십이의 기술이 녹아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크다. 호주 역시 가능성이 있는 나라다. 에프 이십이 양산 초창기부터 구입을 희망해왔던 호주는 현재로서는 차세대 전투기로 에프 삼십오의 기종을 도입 중이지만 에프 이십이 판매 승인이 나면 갈아탈 가능성이 매우 높다. 호주군 특성상 장거리 해양작전이 많아 단발 엔진인 에프 삼십오보다 쌍발 엔진 스텔스 전투기를 더 선호하기 때문이다. 요컨대 이스라엘이 먼저 달려든 이른바 랩터 봉인 해제 사업에는 예전부터 에프 이십이를 노려왔던 일본과 호주 그리고 미공군이 합세할 가능성이 높으며 이렇게 확산된 랩터는 핵무기만큼이나 중동과 서태평양 일대의 전략 환경을 뒤흔들 게임 체인저로 등극할 가능성이 크다. 문제는 한국이다. 에프 이십이라는 최강의 전투기는 우리의 동맹인 미국이 가지고 있을 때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지만 현 정부 들어 급격히 적국처럼 되어가고 있는 일본이 에프 이십이 또는 그 기술이 적용된 차세대 전투기를 손에 넣을 경우 동북아 지역의 전략균형 자체가 무너지기 때문이다. 일본이 에프 이십이급의 전투기를 손에 넣게 되면 중국은 더 강력한 육 세대 전투기 개발과 배치를 서두르게 될 것이고, 러시아 역시 수 오십칠은 물론 현재 개발 중인 육 세대 전투기 개발과 배치를 더욱 서두를 것이다. 이러한 전투기 경쟁은 일본의 차세대 전투기가 완성되는 이천삼십 년대 초반부터 본격화될 것으로 보이는데, 바로 이 시기에 한국 공군이 도입하려는 전투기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인 케이에프엑스뿐이다. 한반도를 둘러싼 주변국들의 공중지배 전투기를 향한 경쟁은 이미 시작됐다. 이 경쟁에서 살아남으려면 지금이라도 에프 이십이 부활 움직임에 숟가락 하나라도 얹을 궁리를 해야 한다. 물론 그 숟가락을 얹을 식탁에 앉을 수 있는 초대권이라도 얻으려면 풍비박산난 한미동맹부터 복원해야 하겠지만 말이다.